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널널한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25일 낮 2시 51분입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최근에 좀 그 진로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더니 그 진로 관련 영상에 대해서 또 댓글로 또 뭐 내용이 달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마이크 앞에 앉았습니다. 우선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OA기기 유지보수 업체에서 근무하고 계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친척분 주변에 이제 친척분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국비지원 KT 클라우드 인재 양성 요런 과정을 들으려고 하는데 라고 하셨어요. 요거 누군가의 이제 어떤 추천이 있다라는 건 뭐 그만큼 도움을 받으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이걸 추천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 댓글을 올려주신 분 상황을 보니까 비전공자이고요. 1번. 그 다음 IT 관련 자격증도 아예 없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 가면은 리눅스 기초부터 다 알려준다라고 하는데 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될 게 있어요. 기초 다 알려주겠죠. 기초 안 알려주는 경우도 있겠지만 기초부터 대부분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교육기관들의 KT 클라우드 여기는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정확하게 제가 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기초부터 알려준다라고 해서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되는 게, 중요한 건 나 자신이에요. 내 자신인데 내 자신이 알려주는 것을 다 흡수할 수 있는 상황인가, 이걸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결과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거의 높은 확률로 흡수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친척분이 뭔가 좋은 결과를 내셨다고 해서 본인도 그렇다라고 할 수 있는 가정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보통 이제 이런 양성 과정 들으려면은 이제 종일반이잖아요. 하루 종일 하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선택적으로 가야 되는 거죠. 배타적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때려치고 여길 가든지 뭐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직접 걱정하시는 것도 회사를 퇴사하고 가는 만큼 걱정도 많이 큽니다. 예, 이미 끝났습니다. 제 답변은 확실합니다. 그냥 회사 그만, 이거 퇴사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 지금 질문을 올려주신 분께서는 준비라고 할 만한 게 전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교육센터 가가지고 국비지원 교육 받으면은 얘네가 다 떠먹여서 나한테 줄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어설프게 일을 벌이셨다가는 이도저도 아니게 됩니다.
자, 지금 다니는 회사에 대해서 유지보수 업체라고 하셨지만 실질상의 업무는 이제 장비들 관리 뭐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장비 창고 관리하는 거 뭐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뭐 상품 관리 혹은 재고 관리하시는 게 말 그대로 관리 업무 관점에서 보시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 이제 뭐 장비 유지보수도 있겠죠. 뭐 장비를 갖다 놓고 회수하고 이런 부분도 포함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 병행하시라라는 겁니다. 병행. 그러니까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나 이거 할래. 그래서 당장 퇴사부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일을 하려고 하시는데, 그러시면은 정말 큰일이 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학습을 병행하세요. 학습. 일단 학습부터 해보세요. 진짜로 뭐 리눅스 기초부터 다 알려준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요즘 이런 거 있잖아요. 리눅스 기초 강의. 이거 무료 강의도 굉장히 좋은 거 많고요. 그 다음에 정말로 관심 있으시면은 리눅스 같은 거를 여러분 집에 PC 같은 거 남는 거 하나라도 있다면 거기에다 한번 설치라도 해보세요. 예, 장님 문고리 잡는다라고 하잖아요. 요즘은 AI가 잘 도와줍니다. AI가 잘 도와주니까 생성형 AI한테 물어봐가면서 챗GPT한테 뭐 혹은 제미나이한테 물어봐가면서 이거 직접 한번 해보세요. 직접. 예, 이걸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부터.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이 경험을 해보세요. 여기 가서 알아서 떠먹여주는 거 전혀 없으니까 본인이 직접적으로 경험을 한 후에, 그리고 나서도 아, 내가 이거 재밌는데 흥미가 있는데, 아, 나 의외로 이쪽으로 재능이 있나 봐. 그렇게 되시면 그때 가서 그만두세요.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 고민이 되니까 더 극단적 선택을 하실 수 있거든요. 이 미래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전망이 암울하다, 이런 거 가지고 고민하시는 건 좋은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성급한 선택을 해버리시면 정말 후회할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에 대한 제 답은, 네, 여기 들어가야 할지 아니면 회사 다니면서 이렇게 자격증부터 따야 할지 고민입니다. 정해졌습니다. 회사 다니면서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병행한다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 예, 인정합니다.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쉽지 않습니다. 쉬운 일이 절대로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독하게 마음먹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데, 병행을 하시다 보면은 항상 스스로 뭘 만드냐면은 핑계를 만들어요. 오늘은 뭐 회식이 있었다. 뭐 오늘은 뭐 야근을 하느라 어쨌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온갖 핑계거리가 잔뜩 생겨요. 압니다. 뭐 저라고 예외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결국 성공하는 거냐면은 이러한 외부 변수가 있잖아요.
이 변수의 값이 뭐가 됐던지 간에 그 모든 것은 그러니까 내가 뭔가 회피하고 싶어서 합리화하는 것에 불과하다라고 보시고 스스로 정말 독하게 마음먹은 다음에 예를 들면은 하루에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예를 들어서 1시간이라고 결정을 했다 칩시다. 그 1시간을 무슨 일이 있더라도 지속해 보세요. 그렇게 학습을 적어도 <clears throat> 3개월 이상 하십시오. 3개월 이상을 했는데 아, 나 할만하더라. 그러시면은 그때 가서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clears throat> 바로 이렇게 안 하셔도요. 네, 충분히 하실 수 있다. 충분히 하실 수 있다. 라는 점 생각해 보시고 괜히 조금 너무 극단적인 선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회사 퇴사하는 건 절대 아니다. 뭐 어쨌든 이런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뭐 같은 답변을 제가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하시는 일하고 무조건 병행해서 한번 해보세요. 어디서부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생각 드실 것 같으니 요게 이제 거기서 제시한 제일 기초인가요? 그러면 이게 결국은 운영체제 사용 방법이죠. 그러면 아마 지금 윈도우 정도는 쓰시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리눅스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럼 윈도우 환경에서 리눅스로 넘어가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 요거 책 한 권만 사서 보시고 그 다음에 무료 강의 한번 사서 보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클라우드 이제 좀 너무 거창하네요. 제가 보기에는. 뭐, 예, 좀 거창합니다. 네. <laughs> 아무튼 그런 점, 제 의견이 이제 이렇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네, 크리스마스인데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그리고 좀 본인에게 가장 유익한 어떤 결과에 도달하실 수 있기를 제가 응원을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저의 의견이 필요하다 그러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뭐 당연히 뭐 영상이든 뭐 필요하다면 그렇게 답변을 드릴 거고 꼭 필요하다면 저한테 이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 메일 주소 아시고 찾아보시면 쉽게 나오니까 메일 보내주세요. 네이버 계정으로. 그럼 제가 보고 네, 필요하다면 다시 영상으로 회신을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휴일 보내시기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